사실은 너무 목소리가 귀여워서 지루했어.
지금 포장마차 개 예쁘게 만들고 있다고.
아, 씨발 부셔버려야겠다. 안 되겠다.
아, 씨발, 내가 주방장이라 머리카락 들어갈 일은 없구만. 씨발.
아, 나은님 안녕하세요.
뭐야? 하이요. 오늘도 여기서 사시네?
<laughs> 뭐야? 아니, 여기서 산다는 게 뭔 말이야?
<laughs> 아니 니마 한 3시간씩 자면서 멋봉리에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요즘 좀 편히 못 자긴 해요.
그쵸?
나은님은 뭐 하고 있어요?
좀 주세요 하면 줄 것 같은 느낌.
구리 캐러 가려고요.
열심히 일하네.
아, 피닉스박님이 기름이 많아요?
저 기름 이제 별로 없어요. 거의 다 팔아가지고 두 줄도 안 남았음.
어디 있어요? 피닉스박님 기름.
우리 집 기름은 왜 찾아요? <laughs> 네? 아니 집에 있지 나은님. 그럼 어딨어?
<laughs> 아항, 집에 있으시구나.
어?
나중에 한번 구경 가야겠다. 오픈 마인드로 꺼내놔주세요.
<laughs>
더 못 쓰잖아.
<laughs>
아니 대놓고 달라고 하지 뭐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자꾸 어? 그냥 달라고 하셈. 그럴 거면.
그러면 주세요.
아, 주겠어요? 안 주지.
<laughs> 아니, 안 줄 거잖아.
어? 이래야지.
아니, 안 줄 거면서 왜 주는 거잖아.
나은님 레벨 몇이에요?
45요.
아직 멀었네.
그래도 많이 올린 편 아니에요? 농사만 해도 이 정도.
많이 올리긴 했는데 아직 나보다 낮아가지고.
그쵸? 하루에 3시간씩 자면서 하니까 당연하죠.
아, 저는 근데 레벨 별로 안 올려요. 저는 그냥 돈 벌러 다님.
근데 저번에는 583원 있었어요.
587원 있거든. 아, 지금은 또 많아요.
<laughs> 아, 얘 얼마 있는데요?
지금 225만원?
왜 이렇게 많아?
부자예요, 부자. 이거 보여요?
와! 와! 우와! 와, 점프 개쩐다! 와, 지리네!
뭐 이런 사람입니다, 제가.
그럼 나중에 좀 뽀찌 좀 받으러 갈게요. 일도 즐겁게 하는 것이 철칙이거늘. 뭐야, 내 셜커 어디 갔어요? 아까 설치하고 안 먹었다고? 잠깐 잠깐! 어디서? 초비상! 기다려봐, 나 다시 보기 좀 돌려볼게. 자, 오늘의. 뭘 오늘이야, 오늘은 조용히 해. 224. 저 위거든? 잠깐 이미 사라진 거예요? 초비상! 아련님! 여기 셜커를 떨어뜨렸는데 셜커가 사라졌어요.
얘네가 먹은 건가? 이게 바로 사라지진 않는데?
한 몇 분 지나면 사라지는 거예요?
이게 한 5분 정도 지나면 사라지거든요?
그럼 나 설마 5분이 지난 거야? 회수할 수 없는 거예요?
그렇긴 한데.
거짓말하지 말아주세요. 이거 제 셜커 아니고 알바 때문에 <laughs> 제어할 셜커인데.
아하.
저 집안 풍비박산 나요. 이러면. 분명 셜커를 캤는데 셜커 대신 썩은 살점이 들어왔대요. 거짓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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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10분 지났네.
제발. 아, 진짜요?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할게요, 제가.
나은님 뭔 셜커인데?
검은색 셜커.
저 레전드다. 검은 샬커?
네.
맨입으로?
할 수 있는 거 다 할게. 에메랄드 먹을래? 자, 에메랄드 3개, 다이아 8개 방금 캔 거거든. 파야도 가져갈래?
에이, 저, 우린 필요 없는데.
선배! 마라탕 사주세요!
100그릇 또 사줄게. <laughs>
그게 아니지.
탕, 탕.
아, 야! 선배! <laughs> 탕후루도 같이.
나 언니 이쪽이 아니야. 저쪽이야.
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탕, 탕, 후루루루, 탕, 탕, 후루루루. 제발 돌려주세요.
자, 멍청 이슈 한 번만 봐드리는 겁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맞나?
진짜 큰일 난 줄 알았네. 진짜 승민이랑 아련님이 와주셔서 진짜 너무 다행이다. 나 열심히 살게요. 뭐해 임시 구리나 캐. 배 타고 이런 산지형 말고.
어디 가세요?
뭐야? 헤드빅!
여기 구리 많은 데까지 좀 가봐.
어떻게 가?
뭐 아무데나 가봐. 방석 안 털린 곳으로 좀.
내려버렸어. 다시 타. 자, 가봐.
아이씨.
<laughs> 아니, 나 사냥하러 나와봤거든. 첫 사냥이야.
어, 총 있어?
아! 짱이지!
개쩌는데?
그치? 쟤 구리다. 와! 나 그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
개쩔지, 개쩔지, 개쩔지.
와! 우와.
아, 너가 운전해야지. 너가 찾아야 되는데.
<laughs> 달려라! <laughs> 아?
어, 야, 잠깐만.
와, 바닥에 구리가 짱 많네.
광맥 찾았다. 나 이거 해야 돼.
아, 오케이.
가쇼, 바이.
잘해. 와. 드그드그드그드그드그. 여기. 아니, 근데 이게 무슨! 이건 교통사고잖아요! <laughs> 아니, 교통사고 공적 과실 100%죠. 그래도 거기서 동물이 나온다는 거 찾았다는 게 럭키 비키잖아. 어? 동물이다! 님들 동물이에요! 말이네! 일로와! 나도 한 번만! 조금만 더! 조금만 더! 가자자자자자자. 됐다! 드디어 님들 저도 첫 수렵을 성공했습니다! 나도 드디어. 너 또야 안 무서워. 너 곰한테 죽어봤어? 난 곰한테 죽어봤어. 와, 양가죽이야. 양이 됐다 많아. 이따 침대 사라지면 여기로 오면 되겠다. 자, 잠자리 채사망. 총알 한 발 아꼈고요. 어? 아! 키 누르다가 귀여서 또 눌렀네. 아! 망망! Honey glazed 가격 좀 볼까나요? 8분 안에 honey glazed를 내가 만들 수 있을까? 집에 가! 집에 가! 집에 가! 스테이크 정식부터 후추, 사탕수수, 설탕이지?
나은님! 나은님!
네!
우리 집 지하 왜 이래요?
그 저번에 머싸가 터트렸어요.
아이씨, 지하 정리해야 되잖아. 고기 좀 구했어요?
딱 10개 구했어요.
왜 10개밖에 안 나왔어? 오래 나가 있지 않았어?
그거밖에 동물이 안 나오던데요?
나은님, 잠깐 따라와봐요.
양파부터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사탕.
설탕, 꿀병.
뭘 사탕 설탕이야.
아, 잠깐만요. 계산 써버려. 요리가 어디였지? 이쪽이었나?
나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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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님
깜짝이야. 네네네네. 와서 얘기해주시면 안 될까요? 지금 honey glazed 8분밖에 안 남았어요. 빨리 팔아야 돼, 빨리.
나님 나님 나님.
오! 돈! 네!
다 파셨어요?
네!
그냥 불러봤어요.
아이, 진짜! <laughs> 고생한 보람이 있네. 그거 갔다 왔더니 59,000원? 저 이제 곧 40만원 찍겠어요, 아주. 와, 놀래라.
나 방송 중이니?
어.
아이,
아, 네, 또 왜, 또 왜?
아, 존나 스트레스 받네.
야, 내고도 또 깨져! 아니, 또 이러네, 이놈의 운영자! 아, 진짜! 어디 갔어? 동네 붕이야.
나은아, 심심할 때 디코 좀 봐줘.
아, 알겠어. 아니, 이거 왜
나은아, 네 친구 왔다.
왜 이러세요? 아, 리코님한테 하고 있었어? 와, 새 장난감이다, 장난감.
유?
<laughs> 원래 이 동네 운영자들이 저래요. <laughs> 그래, 머싸야, 나 간다.
진짜 족보.
이 녀석은 이미 갔네. 아니, 왜냐면은 저번에 방송 송출 세팅 뭐 머싸가 물어볼 거 있다 해가지고. 뭐야? 도와준 대신에 특별한 걸 얻었어요. 우클릭 시 해당 플레이어의 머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아, 개꿀잼이잖아. 내구도 무한이에요? 우와, 나 집 만들어서 집 안에 사람들 머리 한 개씩 수집할까? 진우님, 밑에 계시죠?
예예.
가만히 있으셔볼래요?
예, 왜요, 나은님?
우와? 아, 뭐야, 일회용이야?
뭐야, 내 머리 왜 들고 있어요, 나은님?
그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명물로 달아놔야겠다, 이거.
그러면?
어, 그래 그래. 진우야, 74,000 일단 줄게.
나와보세요, 밖에.
김진우 하우스라는 거 뭐 자랑하는 거예요, 동네방에?
<laughs> 맞아! <laughs> 짱이죠?
네. 아니, 나은님.
잠깐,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?